안녕하세요, 엘오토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XGI PLC를 활용한 서보 기술 구현입니다. 운전정보 상태 읽기를 구현합니다. XGI CPU는 IEC 표준 규격을 준수하여 function block 형태의 프로그램 언어를 지원합니다. 본 CPU에 PN4B 위치 결정 증설 모듈을 구성하여 기능 구현을 합니다. 구성은 PLC와 서보입니다. PLC는 XGI CPU인 XGI CPUU이며 위치 결정 모듈은 XGF-PN4B 이더캣 4축 모듈입니다. 서보는 L7NH로 1축은 400W, 2축은 100W입니다. 기능 구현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PN4B와 L7NH의 기본적인 운영을 위한 상태 정보를 읽는 function을 구현합니다. Function은 XPM, CRD, SRD, SVERD이며 비트, word 정보를 읽고 서보 에러 코드 정보까지 읽습니다. 이를 통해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에 활용하시면 원활한 자동운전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동작 영상을 통해 이해를 돕도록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구독은 엘오토한테 큰 힘이 됩니다. 우측 하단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엘오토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및 온라인몰도 소개합니다. 기본적인 구성도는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서보 2개의 축을 준비하여 운전 상태 정보를 읽어옵니다. 기본적인 파라미터 설정입니다. 1축은 19비트 모터이며 2축은 18비트 모터입니다. 1회전의 이송거리는 1회전의 1mm 운전 기준입니다. 속도 제한치는 분당 3000mm를 입력합니다. 이는 분당 3000rpm과 동일합니다. 운전정보 상태 읽기의 매뉴얼 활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매뉴얼의 7장을 보시면 7.3.1, 2, 4에서 본 명령어에 대한 정보 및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7.3.1장은 word 정보로 현재 위치, 속도, 토크 등의 정보를 읽어옵니다. 7.3.2장은 비트 정보로 운전 중, 에러 상태, 서보 on 등의 정보를 읽어옵니다. 7.3.4장은 서보 에러 코드에 대한 정보를 읽어옵니다. 다음 화면에서 상세히 다루도록 합니다. 먼저 word 정보 읽기 명령어인 XPM CRD입니다. 입력 조건은 레벨로 ON이 되었을 때 정보를 읽어오며 상시온 flag로 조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 명령어를 통해 읽을 수 있는 정보는 현재 위치, 속도, 토크, 축 에러 등이 있습니다. 빨간 박스를 참조하여 데이터의 크기 및 내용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비트 정보 읽기 명령어인 XPM SRD입니다. 입력 조건은 레벨로 ON이 되었을 때 정보를 읽어오며 상시온 flag를 조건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본 명령어를 통해 읽을 수 있는 정보는 운전 상태, 에러 상태 등 다양합니다. 유의할 사항은 출력 항목이 ST로 1부터 7까지 있습니다. 한 개의 항목은 8개의 비트를 가지고 있어 데이터를 bool이 아닌 array로 연결된 데이터를 설정하면 적용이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보 에러 정보 읽기 명령어인 XPM SVERD입니다. 입력 조건은 레벨로 ON이 되었을 때 정보를 읽어오며 상시온 flag를 조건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본 명령으로는 서보 에러 코드만 정보를 읽어오며 서보 에러 비트는 앞 화면의 비트 정보 읽기 명령어를 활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프로그래밍입니다. XPM CRD입니다. 직접 프로그래밍한 화면을 캡처하였으며 출력의 파란색 변수는 local 변수, 검정색 변수는 글로벌 변수로 보면 됩니다. local 변수는 스캔 프로그램 한 개에서만 활용되며 글로벌 변수는 모든 스캔 프로그램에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항목 관련 유의할 사항은 표시되는 데이터는 파라미터에서 설정된 유효 숫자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표시도 그렇고 지령을 내릴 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컨셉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위치가 만일 경우 실제의 위치값은 1000 마이크론, 즉 1mm입니다. 유효 숫자가 한 개가 반영된 상태로 보면 됩니다. SV나 TRQ도 동일한 방식이오니 적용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XPM SRD입니다. 출력 변수 1개의 항목당 8개의 비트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array 데이터를 활용하면 적용이 편리합니다. XGI 데이터 메모리 영역은 우측의 주소 계산기처럼 비트, 바이트, word, double word, 실수 등 다양하게 표현되며 프로그래밍에 의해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진 영역이라면 중첩되지 않도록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그래밍 할 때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XPM SVERD입니다. 본 화면은 엔코더 케이블 이탈 시 발생되는 알람 31번 관련입니다. PLC에서 읽어오는 데이터가 16진수로 읽어오기 때문에 이를 10진수로 나타내면 49라는 숫자가 표시됩니다. 실제 읽고 싶은 데이터는 31이기 때문에 bcd2 integer라는 function을 사용해야 합니다. XGK에서도 BIM 명령어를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기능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XGI CPU를 통한 PN4B의 운전 상태 읽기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영상이며 각각의 명령어를 활용한 영상입니다. XPM CRD입니다. 1축의 직접 기동 명령어를 통해 현재의 서보에 대한 word 데이터는 보는 바와 같이 읽을 수 있습니다. 본 데이터를 활용하여 터치에 표시하거나 데이터를 가공을 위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SA는 현재 위치, SV는 현재 속도, TRQ는 현재 토크입니다. XPM SRD입니다. 1축의 직접 기동 명령어를 통해 현재의 서보에 대한 비트 데이터를 읽을 수 있습니다. 우측에 표시된 항목들의 on/off 상태를 좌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XPM SVERD입니다. 1축의 엔코더 케이블 해제를 통해 서보 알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XGI CPU 기준으로 PN4B의 운전 상태 정보 읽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내용이었나요? 엘오토는 부산에 소재하는 자동화 제품 판매 및 기술 전문입니다. 구매나 기술 구현 관련 도움이 필요하시면 편하게 댓글이나 메일 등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